네, 안녕하세요. 수다쟁이 아빠입니다. 오늘은 제가 펜션에 놀러 왔, 놀러 왔거든요. 이 가평에 있는 풀빌라 귀족 펜션이라고 합니다. 여기 거실인데요. 위에가 층고가 한 삼 미터 사십, 삼 미터 오십 정도 되겠더라고요. 일반적인 건축물에 비해서 한 팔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정도 높은 것 같아요.
우리 누나 아동학대 아.
여기가 이제 안방인데요. 안방 보시면 안방은 좀 넓은 편이긴 해요. 층고도 높고 저기 에어컨이 돼 있고요. 재밌어? 화장실도 방에 있습니다. 네, 딱 들어가 보시면 네, 화장실도 이렇게 방에 달려 있고요. <laughs> 그리고 거실이 좀 넓은 편이라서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. 이 건물이 한 칠 년 정도 됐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좀 사용감이 있습니다. 사용감은 좀 있는데 쓰기에는 큰 무리가 없는 것 같아요. 이건 작은 방, 방 두 개짜리거든요. 방에도 에어컨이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스파, 수영장이랑 스파가 있습니다.
<laughs> 우리 아들 동정 떠 있는 거야?
여기 보시면 여기 이게 뭐지? 닥터피쉬? 닥터피쉬가 있어요. 그러니까 발을 이렇게 넣으면은 이렇게 넣으면은 발, 발에 딱 몰려오네요, 물고기들이.
야, 머리 뒤로.
그래가지고 뭐 치료가 된다는 닥터피쉬가 있고요. 고기라니까 딱 익었을 때 빡 먹어야 돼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월풀, 월풀 스파가 있고요. 여기 튜브 같은 것도 있네요. 그리고 여기 수영장이 있거든요. 시작!
수영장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실내에서 수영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따뜻한 물이 받아져 있어가지고 수영장이 좀 지금 덥네요.
야, 캠핑장에 있을 때도 겸상을 못하더니 여기 와서도 겸상을 못하네. 계속 잘라야 돼. 계속 잘라. 어? 난 언제 밥 먹는 거야? 아,
이렇게 돼가지고 오늘 <laughs> 재밌게 놀고 가겠습니다.
맛있어. 어.
예.
이거 없어졌다. 그거 내 거야, 가죽 아니야? 플레이팅은 하지 말자.
고기 두께가 엄청 두꺼워.
마지막 그냥 하겠습니다.
이거 오래가네. 그치? 숯이 아직도.
난 양파를 저렇게 먹는 사람 처음 봤어.
그럼 어떻게 해? 통째로 줘?
아, 링채로 원래 볶아주는 거 아니야?
아, 링채로? 미안하다, 야.
괜찮아.
<laughs> 죽을 죄를 졌다, 야.
이거는 기계가 크니까 빨리 말리네. 우리 집에서 쓰는 거보다.
오렌지 맛.
<laughs> 예, 그럼 다음 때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